반짝반짝. 우리 예쁜 골프계 아이돌 고경민 프로.
<laughs> 전혀.
저희 인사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돌 아니고 그냥 고경민 프로입니다.
네. 아, 저희 뉴스타쇼에 나와주시고 나서 우리 예쁜 고경민 프로하고 제가 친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, 근데 친하잖아요.
<laughs> 네. 네. 밖에서 밥 먹으면 친한 거죠. 그렇죠.
우리 친하잖아요.
친한 거죠. 네, 따로 개인적으로 만나고.
저희 집에도, 집에도 놀러 와서 화장실에서 손도 씻고.
그렇죠. 집에, <laughs> 집에도 놀러. 아, 그렇죠. 화장실.
<laughs> 자, 고경민 프로.
네.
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물어보겠습니다. 인기의 비결, 뭔 것 같아요?
뭘 인기 비결이 어딨어.
인기의 비결, 인기의 비결.
인기의 비결?
음, 인기 많잖아요.
그냥 친근함?
친근함?
아닐까요? 그냥 옆집 여동생 같은 털, 털털함.
옆집 여동생이 이렇게 예쁘다 그러면 모두가 사랑에 빠지겠죠.
아니요. <laughs>
저는 이제 고경민 프로의 성실함과 또 이런 정말 이게 친근한 느낌.
네. 아유. 네, 친근한 느낌.
네, 그런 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고, 어, 골프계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제가 지어드리긴 했지만, 그러고 나서 다 주변에서 골프계 아이돌이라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요.
네. 아, 이거 언니 혼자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네. 아, 그래요?
이 별명이 마음에, 어, 별명이 마음에 드는지.
나만 못 들었네. 네, 저는 너무 마음에 들지만, 네.
어, 아니, 그러면 이 골프 모델 하면서 또 골프 레슨도 하고 방송도 해요.
<laughs> 네.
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일은?
네. 저요, <laughs> 이거 너무 하나를 꼽기가 어렵죠.
어렵죠, 어렵죠.
저는 일단 카메라를 좋아해요.
하나만 해야 된다. 오, 화보 촬영?
카메라가 화보든 뭐 방송이든 어쨌거나 카메라랑 함께 하는 거니까 두 개 다 좋고, 레슨을 안 좋아한다 그러면 회원님들이 너무 슬퍼할 것 같은데 나름 레슨도 재미 포인트가 있어요.
아, 네. 네. 어, 굉장히 진지한 편입니다.
네, 맞아요.
렌, 어, 예.
레슨은 진지해요.
렌, 아, 레, 렌즈가 아니라 레슨?
<laughs> 오류, 오류. 네.
레슨에 진지한 편입니다. 본인이 레슨에서 자신 있는 점 뭐예요?
자신 있는 점은 저는 이제 말빨, 말빨이 아니라, 아니, 좀 맞춰서 해드릴 수 있어요.
음. 말빨? 얼굴빨? 어, 맞추면
왜냐면은 이게 레슨을 어쨌거나 취미 생활이고, 어쨌거나 취미 생활이고, <laughs> 앞으로 할게요.
자꾸 뒤로 가지 마, 동생아. 네. 음.
취미 생활이고 하다 보니까 재밌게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, 아니면 진짜 너무 잘 치고 싶어서 정말 빡세게 하고 싶으신 분도 있고, 이게 목표가 다 다르잖아요.
네. 네. 어.
그래서 그 상황 상황에 맞춰서 해드릴 수 있습니다.
네네. 어, 저한테 해주고 싶은 레슨은 뭐예요?
언니한테 해주고 싶은 레슨은, 어, 뭐 완벽한데 뭘 레슨.
연습해라 이런 거 하지 마시고. 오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<laughs> 뭐 잘한다. <laughs> 뭘 필요해. 이미 알고 계신 건 저보다 더 많을 수도 있겠.
아유, 아. 우리 고경민 프로가 아직 이제 꽃다운 나이지만 우리 고경민 프로는 어, 앞으로 결혼 생각이 있는지 이런 게 또 남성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세요.
네. 네. 아, 제가 원래는 그래서 마상, 저 때문에 마상 입으실 분은 없을 것 같지만, <laughs> 어, 결혼을 저는 원래는 이렇게 큰 생각이 없었는데, 아, 요즘 들어서 또 결혼이 한 빨리 해도, 해도 괜찮겠다.
갑자기 결혼하면 마상을 입을 수 있잖아. 음. 많아요, 많아요. 결혼 생각은 언제쯤, 몇 살쯤? 음, 음. 음. 어. 어, 정말?
왜냐면 전에는 이제 혼자 살아야지 이런 주의였는데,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 이런 주의였는데, 요즘에는 어, 이거 결혼하는 것도 또 새, 새로운 재미가 있겠네 이런.
예, 예. 어, 어, 어. 어, 저는 반대예요.
아, 그래?
왜냐?
<laughs> 왜?
언니가 먼저 가야지, 뭐.
아, 쏘리.
천불, 천불교열.
알았어, 안 갈게요.
안 돼, 못 가요. 제가 못 가게 막겠습니다.
네, <laughs> 질문이 답이 정해져 있었어요.
예, 답이 정해져 있었어요.
<laughs>
자, 골프 이외에 좋아하는 것은?
골프 이외에 좋아하는 거, 저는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, 여행하는 거.
음, 음, 음.
요즘 들어서 어, 여기 강원도 쪽에 재밌는 데가 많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리고 고경민, 예쁜 고경민 프로 볼 수 있는데 레슨하고 있는 곳이 몇 개 더 늘었잖아요.
네. 그쵸, 하나가 늘었죠.
어, 어디 어디예요?
하나는 이제 논현동이고, 그 스튜디오 이름을 말을 해요?
네. 킹덤.
네, 네. <laughs> 가능한 곳이구나, 여기는.
<laughs> 네, 네.
킹덤이고요.
네.
하나는 이제 동탄의 더프라자.
네. 아, 그렇게 두 곳에서 만나볼 수 있고, 지금 회원 많이 있죠?
네, 두 곳에서. 제가 또 많이 레슨을 일주일에 뭐 한 두 번? 세 번 이렇게밖에 못하니까 많은 분들이 계시진 않는데, 그래도 소규모로 정성 들여 레슨하고 있습니다.
음, 이틀, 삼 일. 음. 네. 네. 고경민 프로 이것도 제가 한번 밝혀야 될 것 같아요.
뭐요?
고경민 프로가 점점 더 예뻐지면서 사람들이 뭐 성형한 거 아니냐, 저한테도 그런 얘기를 가끔 하는데 저는 이게 보잖아요.
무서워. <laughs> 이게, 네. 네, 전혀 성형한 얼굴이 아니에요.
이거 돼지코도 되잖아요.
돼지코도 돼, 돼지코도 뭐 되고, 이렇게 낮으면은 코도 낮고, 네.
네. 네. 우리 고경민 프로는 성형을 일절하지 않았습니다. 앞으로의 목표는요?
앞으로의 목표는 저는 그냥 지금처럼, 전 원대한 목표를 세우고 사는 타입은 아니어가지고, 그냥 하루하루 <laughs> 행복하게, 약간 할머니 스타일이어가지고, 그냥 시간 될 때 놀러 가고, 일할 수 있을 때 일하고, 이렇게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는 게 꿈입니다.
음. 음. 네. <laughs> 네. 아, 제가 조만간 또 레슨 촬영도 한번 제가 올해 안에 한번 해볼 테니까 많이, 어, 사랑해 주시고요.
<laughs> 네.
저희 뉴스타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반짝반짝 또 하면서 마칠게요.
이거, 이거.
네.
네. <laughs> 뉴스타쇼 구독, 좋아요.
뉴스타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반짝반짝 빛난다.
반짝반짝.